내게 어울릴 빛이야.
素敵な誕生日、クリスマスイブにしてください。
자, 어디 볼까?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今年もね、クリスマスで、まあイブですけど、にじゅうさんがにじゅうよんにかけて、以上。
이게
先週ちょっと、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
骨のついたチキンでだいぶ怪しかったですけど、いただいてコメントとかも、
난 이렇게 도망치지 않을 거야.
初めてな感じですね。なんかいつの間に実装されててって感じですけど、すごい、あの、コメントもサンタさんに依頼もらって、すごいクリスマスのプレゼント
활 쏘는 배역은 아직 맡아본 적 없는데 말이지. 학교 시절은 잊고 싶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メンバーシップとか入ってくださった人もしいたら、アーカイブ見られるようになりますんで、よかったら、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
もう一回見たいなとか、
괜찮은, 아니, 별것 아닌 호텔이겠네.
サンタさんいっぱいでした。
뭘 해야 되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クリスマスプレゼントが欲しいわって思ってるそこの奥様。イブに幻想遊戯グランドメドレー、並びにロジカルエモーションななねんぶり
난 살아있는 뭐,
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いちがつのとおかまでやらせてもらってます。幻想遊戯グランドメドレー、アンパンマンやったりくださった、あるいは昔聞いて久しぶりにもう一回来たって方とか最近いらっしゃってて、東宝のね、曲を全部弾かせてもらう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活用の原点ですし、すごくあの大切な、貴重じゃないですか。
지금다?
잘했어.
本当そう思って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준비해. 운석이 떨어졌어.
グラン ドピアノで弾いてもらいたい曲をその ごじゅっきょくになってごじゅっきょくはちょっとシーディーに入らんなと。
어서 가봐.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そしたらもう全部メドレーにしたろっていうことで、ワントラック、だいたいいちじかん、厳密に言うとごじゅうごふんのメドレーが出来上がりました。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茶色のこのグランドピアノで弾かせてもらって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作業用とかにぴったりだと思います。あの、セットの方注文いただいたら、缶バッジカードに
보라, 구해달라고는 하지 마.
あと、楽譜。
마음이 아프네.
これ印刷にはなっちゃいますけど、ネットとかしたものになって説明載せ。セットいらん人は、
어디
よかったら見てください。そしてななねんぶりのロジカルイエモーションの、えー、新曲でございます。
낯선 곳이네.
タイトルがですね、最 近
고즈넉하고.
어, 이거 안 먹었네?
長くて
뭐 말고
개굴.
<laughs> 覚えられない。
무엇보다 그래야 구해달라고는 하지 않을 거야. 마음이 아프네.
東方プロジェクトアルビニメンテインストルメントじゅうよん週アニバーサリーコレクション、略してロジエモンななねんぶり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えー、せっかくなので、もう久しぶりすぎて、あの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
다시 일어나.
結構
차원의 틈에 들어간 팀이 특별한 보상을 획득했다는 정보가 있어.
ななねん経つとスタジオがね、慣れてきました。
다른 팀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この前回
하늘에 담긴
仕事中
이거 연기 아니지?
A さんもですけど、本当に本当に皆さんのいっぱい弾いていただいたので、特に初期の頃から
저리가.
이 향기는 대체 뭐지?
聞くとだいぶ <laughs> サウンド面がびっくりするぐらいかっちょよくなってるので、これはまたぜひ。
살아남으려면
もう
좋은 곳.
動画なんですけど、ギガ動画、
나 같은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紹介動画みたいなのもちょっとあの、グラフィック投稿しといて、もし配信終わった後とか見たいなと思うので、ぜひ。
어? 저 누구야?
근처에 차원의 틈이 생성될 곳이 있어.
차원의 本体のところ、
틈이 열렸어. 어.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それぞれ
난 틀리지 않았어.
私めの方が、えっと、マナシーさん、私ですよ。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私がデザインさせていただいたブランド・オブ・ スカーレットちゃんのあの羽の宝石のようなデザイン
내 가치를 알아본 건가?
어? 응.
알파가 나타났어.
ブラン ちゃんシリーズなんですけど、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그 사람들은
こちらのピアノブラン コ、ブランコって
아니, 주역도를 사버렸네? 이런 젠장.
엄.
なんでこうモコモコでなんか配信だったり、ね、ニコ生の方だったりで、よかったらちょっとどんどんね、見せびらかせればいいので、
<coughs> 이런 습관이 무서워.
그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줘야 하는데.
また、あの、楽しみです。あと、お箸作りました。
너무 구질구질한 건 별로인데.
皆さん、箸、チョップスティックス。 <laughs> これは、僕の一押しです。これは、ぜひ皆さん、食卓に揃えていただき
난 도망치지 않아.
そして、ロジエモンの、えっと、ジャケットの方のデザインで、T シャツ、今回サイズが M とエックスエルふたつありますよ。これ、あの、サイズ間違えないように。あの、
낯선 곳이네.
サイズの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ね、これ両方とも、あの、ドラムサービス
살아남으려면 뭐든
ます。ですかね。
내 앞길을 막지 마.
T シャツの
좋은 곳이 나 같은
私、ひゃくななじゅうごセンチ、さんじゅうごさい、男性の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소금 갱갱이가 나야.
エックスエルの着 画の写真、サイズ感とか参考にして。
펩시가 마시고 싶은 날이구나.
이상으로.
한 잔 마셔야겠다.
계피요?
あ、出ましたね。えー、
펩시요.
고마워.
아,
펩시 제로. 라임맛.
나는 이 제로 아이스티 먹으러 가야겠다. 한 잔 타와야, 타오는 게 아니지. 한 잔 따라와야지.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제로 한 잔, 아니 한 캔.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이 오미베리 오미자 스파클링 다음에 온 것은 제로 복숭아 아이스티 제로입니다. <laughs> 제로가 왜 두 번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음. 마이.
어? 아, 이기는 건데 이거.
어, 어, 뭐, 뭐.
이기는 건데. 내가 너무 쫄았다.
발사 장치를 타고 날아가 보자.
빡빡. 엄, 엄, 이평평, 이평평, 이를, 이평평, 평, 평.
이평평 일을 하는, 하는 애 캐릭이 있나?
예? 전 진전제 중인데요?
아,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라, 아예 원신부터, 그 전부터 있었던 건가? 유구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이 미호 특유의 이 좆같은, 이 좆같은 고유명사. 고유명사 좀 그만 쓰라고. 뭐라는 거야 이게 씨발.
문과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해석이 안 돼, 해석이.
그, 글 공부를 덜, 그러니까 어? 그따구로 글을 쓰는 거 아니에요.
クリスマス、人はいいですよね、お過ごしください。僕はこの後、えっと、このケーキを食べようと思うんですけど、メンバーシップ入ってくださってる人、ハイボールまで一杯だけ 飲んでみます。
화려한 거리라도 속은 빈 경우가 많아. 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
明日というか、本日は生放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直ちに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단역 정도는 할 수 있겠군요. 신복이야, 잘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그대에게 정의 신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잘해주었다. 나의 신복이야. 아, 보기 심히 좋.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정의 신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음, 예전 모습이었다면 내가 좀 어울렸을지.
뭐냐, 인간 젤리 이 덱은 무슨 덱이야? 라를 섞긴 했는데 이게 뭐지? 무슨 덱이냐 이건? 덱이 맞긴 한 거냐?
리시드 덱 그거 지금 좋아? 가성비 덱으로 합덕 덱.
어, 애들이 함정에서 자꾸 몬스터존으로 튀어나가긴 하네요.
그런 덱이.
원래 라를 섞는 덱이?
그렇게 그럴 리가 있냐고.
아니, 그것은 젤리의 비법 소스. 자꾸 라를 넣는 거야. 라와 한 몸이 된다. 라의 데미지 만 사천. 언제였지?
아직도 걔 기억나. 네가 방송으로 보여줬었. 최, 최근에 이제 저번에 좀 봤었을 때 카만신 신 세 마리 다 나온 새끼 한 번 만나지 않았나?
아, 맞아요. <laughs>
그때 그 오벨리스크 펀치 맞고 졌잖아.
그건 내가 기꺼이 맞아 주었죠.
진짜 개미친놈이긴 해.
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장미는 외롭게 피는 법이지. 날개를 움직이는 건 어때? 뭔가 좀
오벨리스크
보기 힘이 좋구나.
음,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평범한 학교를 다녔지. 난 평범하지 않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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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아.
즉, 즉,
네, 후후.
즉.
저는 티치를 정말 좋아합니다. 진짜 참 해적이거든. 여러 번 얘기했지만 진짜 언제나 유리한 상황에서만 싸운다니까. 진짜 참 해적, 참 전술가. 플러스 마조이스트. 성적 취향까지도 이제 유리한 상황에서 이제 장난삼아 맞아가면서 이제 채운다. 즐기는 미친놈. 실수까지 다 챙김.
근데 티치가 열매 두 개 먹을 수 있는 이유는 뭘까?
젠장.
그 비밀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어. 그게 너무 궁금해. 그리고 루피, 루피 아빠는 가오충일까? 아니면 진짜 실력자일까? 샹크스랑 과거, 과거에 다 죽었던 대해적들도 지금 과거 딸 치면서 다 약간 전투신 나왔단 말이야. 최종 보스, 과거 천년전쟁 때 이제 최종 보스로 군림하던 지금 이제 천룡인들의 왕. 그, 그 악마 열매 능력 중에 뭐 사람 한 명 물로불사 만드는 능력 있는데 그거 받아가지고 아마 영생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개의 전투 장면조차 나왔거든요. 최종 보스. 아직까지도 루피 아빠의 전투신이 나오지 않았어. 이게 뭔 느낌인지 알지? 늦게 나올수록 강하잖아, 이런 만화는.
그럼 존나 일찍 나온 루피랑 조로는 성딜 얼마나 약한 거임?
아, 걔네는 주연이니까. <laughs> 계속 나오니까. 샹크스나 미호크, 어? 최종보스 이모, 과거에 죽었던 대해적들, 누구야? 록스 디치백 이런 애들도 이제 다 전투신 나왔는데 로저도 전투신 나왔고 전성기 때 전투신. 이 아빠의 전투신은 아직도 나오지 않았다. 이 가오충일까? 야, 그런 썰도 있어. 가오충일 것이다.
응?
가오충일 거라는 썰이 이제 살짝 조금 더 치고 올라오고 있어. 어느 정도 나도 그리고 동의하는 바.
계속 완결 언제 남?
모름. 근데 요새 원피스 존나 잘 나와. 개재밌어. 내가 봐도 재밌어. 요새 다시 보고 있거든. 그 요새 과거편 진행 중이라 흰수염 젊었을 때, 로저 젊었을 때, 전성기 때 진짜 싸, 싸움도 존나 시원시원하고. 어, 결코 나지 않을까? 오다가 완결 이제 이 년 남았다 했었는데 그게 언제 지켜질까? 잘 모르겠네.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 터미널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원피스 정도면
잘해주었다. 나의 신복.
아니 근데 까
네가 이길 줄 알았어. 마지막 남은 우리 종지부를 찍자.
그 오뎅 오뎅 나오던 그 와노쿠니가 너무 같았어가지고
쿠니.
기특한 그대에게 내려주겠노라.
거기 빼면 다 괜찮은데.
어떻게 빼냐고. 이미 있었던 걸.
주제를 가르쳐주도록. 진주에게
아니, 와노쿠니도 막판 가서는 괜찮았거든. 루피 기어 파이브 각성하고 이제 조로나 다른 애들도 이제 포텐 터질 때. 근데 진짜 빌드업이 진짜 씨발이었어.
응? 어?
실시간으로 매주 매주 기다리면서 보던 입장으로서 나는 그나마 불법으로 보니까 이거를 근데 점프를 사서 보는 사람들은 이 원피스를 보고 싶어가지고 사서 보는 사람들은.
보기 좋구나. 그대에게 정의 심판을 내려주마.
어우, 제니 오만 천.